코너 바짝 돌려서 뒤로 돌려치기. 자, 성공하면서 신화를 쓸 수 있을까요?
정말 오랜만에 득점에 성공을 한 응우옌 꾸억 응우옌 선수입니다.
예.
분위기가 반전이 되는 어떠한 배치가 하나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난이도가 정말 낮은 뱅크샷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분위기를 조금 바꿔놓은 뒤에 텐션을 좀 올려서 몇 득점 또 하이 런이 나오고 하다 보면 또 반대손 공격이 나왔습니다. 어우, 끌어냈어요.
회전량이 잘 맞을까요? 아, 들어갑니다. 야, 이거 반대손으로 치기에 상당히 좀 불편한 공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응우옌 꾸억 응우옌 선수에겐 좀 미안한 말이지만 위에서 봤던 이 큐의 정렬 상태는 오른손이 좀 더 좋은데요.
아, 그런가요, 또.
<laughs> 네.
이 몸이 옆으로 틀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자세는 조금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예. 네.
맞고 나도 참 쉽지 않은 배치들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배치는 그나마 두께만 잘 맞춰놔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네, 좋습니다.
누워주면서 득점. 자,
꺾어냈는데
짧아지지 않고 일단은 득점 됐습니다.
당점을 내리고 회전력을 조금 적게 주는 게 포인트였죠. 많은 회전을 주게 되면 공이 좀 더 앞으로 밀릴 수도 있고 1쿠션에서 더 길어지는 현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양의 회전을 주고 꺾어주는 뒤로 돌려치기였습니다. 대회전으로 출발했습니다. 네,
네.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됐습니다. 오, 자, 2점짜리 한번 시도해 볼 만할 것 같은데요.
한 번은 나올 겁니다. 한 번은 분위기가 바뀔 찬스가 나올 건데 응우옌 선수가 그 찬스를 조금 잘 해결해 준다면 충분히 이번 세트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자, 탔어요.
네, 팠어요.
네, 너무나도 목말랐던 뱅크샷이 자, 추격이 시작되는 가운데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회전을 주고 칠 수밖에 없었죠.
네,
회전이 없으면 각도도 안 나올 뿐더러 이목적구와 쿠션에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회전이 많을수록 더 밀려 들어오는 모양을 만들 수 있었으니까요.
9대 12. 이제는 뭐 손 뻗으면 잡을 수 있을 만한 점수차가 됐습니다. 아, 오, 자, 이거 키스 나서도 가능성이 있어요. 있는데 없네요.
아쉽습니다.
예. 자, 키스 안 나게 잘 처리했고 공도 잘 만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침착하게 잘하고 있죠.
네.
두툼한 두께를 치지 않으면 키스가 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두껍게 치면서 회전력을 억제시키고 만드는 멋진 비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비껴치기 짧게가 충분히 가능한 배치죠.
일목적구가 다시 내려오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바깥쪽으로 뺄 겁니다. 이렇게.
아, 순조롭게 득점 만들어내면서 한 점 차.
네, 좋습니다.
자, 이거 넣어치기가 될까 안 될까 가서 손을 한번 넣어보면서 공간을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은 비껴치기를 짧게 치는 형태로 사용을 해도 되는데
예.
뭐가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 없죠. 뭐 원뱅크가 자신이 있다면. 단 하나 지금은 기울기가 조금 크기 때문에 조절이 괜찮네요.
잘 들어갔어요. 자, 성공하면서 이걸 또 뒤집습니다.
네, 좋습니다.
13대 12. 오, 그리고 이대로 세트 끝나나요?
본인만의 확실한 정립이 있었던 그런 one bank 넣어치기였죠. 강한 힘을 사용하지도 않고 평범하게 회전 조절로만 각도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D조 다른 경기가 끝났어요. 마민껌 선수가 이상용 선수에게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를 하면서 2승 1패를 완성을 했습니다.
일단 끌어서 두껍게 쳤기 때문에 일목적구가 돌아서 원하는 포지션 내 위치로 잘 가나요?
예.
조금 모자르게 갔네요.
그렇다면 빨간 공 얇게 앞돌리기를 치거나 아니면 뭐 노란 공을 가지고 공을 공략을 해봐야 될 텐데, 여기저기 분주히 돌아다니고 있는 베트남의 당구왕자 응우옌 꾸억응우옌. 대회전인가요? 자, 이목적구 뒤로 가서
진행이 조금 짧게 진행을 했네요.
예, 이목적구 뒤로 지나가면서 좀 더 길게 뽑아내는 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었죠.
그렇죠.
지금도 뭐 가까스로 지나간 상황인데,
지금은 응우옌 선수가 같은 조의 경기가 다 끝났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만약에 이 경기에서 지금처럼 지게 되면 세트 득실에서 굉장히 밀리게 돼요.
그렇죠. 자, 마르틴 선수 4연속 공타를 없애면서 이제 득점.
일단은 응우옌 선수는 뭔가 상황을 지켜보려면 두 세트는 무조건 이기고 지더라도 두 세트를 이기고 지면 세트 득실이 마민껌 선수랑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그런 걸 떠나서 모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겨야죠.
이거 뱅크샷으로 갑니다.
Two bank. 자,
두껍게 걸렸는데 여기서 힘이
받아주소. 짠! 아하, 코앞에서 멈춰버린 노란 공.
Two bankshot의 각도를 굉장히 잘 잡았는데 너무 두껍게 맞은 게 힘을 다 빼앗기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네.
많은 당구 선수들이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지켜보는 모습이 나오는데 유독 마르티네스 선수의 이 아내분은 리액션이 큽니다.
네. 아, 네.
이렇게
3대 0으로 끝날 뻔한 경기, 응우옌 꾸억 응우옌 선수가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지는 이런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좀 절망적이었어요.
그렇죠. 이대로 끝나게 되면은 응우옌 선수는 무조건 탈락이 확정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세트를 따내야 되는 상황이죠.
예. 네. 12대 2를 결국은 뒤집어냈습니다.
사실은 마르티네즈 선수의 득점이 끝난 것도 조금 이번 세트에서는 아쉬운 점으로 마르티네즈 선수에게는 남을 겁니다.